찬송가 이십구 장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유승희 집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라고 하셨는데 지난 시간 돌이켜보니 죄와 허물뿐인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리며 나를 찾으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방법대로 맡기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찬양대 헌신 예배로 드려지는 이 시간 저희들 사명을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목소리로 악기로 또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에 부족함 없는 충성된 사명자들 되게 하옵소서. 이은식 목사님을 통하여서 고난을 이기는 찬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찬양대원뿐 아니라 모든 성도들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하시는 말씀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 가정을 지켜주시고 가는 길도 안전으로 함께 하옵소서. 마칠 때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김일아 집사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에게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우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찬양대원들 나오셔서 하나님께 필송 올려드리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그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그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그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십삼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주 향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빗발리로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사모송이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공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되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주사 힘든 고난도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목사님께서 헌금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찬양대 헌신 예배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드립니다. 또 귀한 예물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것들이 비록 작고 부족하지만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받아주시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인생과 물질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